자, 휘슬과 함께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의 전반전 종료가 선언됩니다. 이강인의 오늘 폼을 보면 팬들이 정말 만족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오늘 상대 수비에게 계속 이제 공포를 안기고 있거든요. 계속 골문을 위협하면서 추가골을 노리고 있죠.
아스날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들어갔어요. 벌써부터 경기장 분위기가 뜨거워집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자, 추가 시간 들어갔어요. 기가 막힌 프리킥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확하게 노리고 찼네요.